오늘의 텐션 부스터 쇼핑, 에너지 드링크, 단백질바, 후추, 드레싱, 히카마까지 빡세게 골랐어요. 5위입니다. 상큼한 라임 맛으로 꽉 채운 빡텐션 에너지 드링크. 41% 할인가로 더욱 짜릿하게 즐겨보세요. 헬스 보충식품으로 활력을 더하고 19,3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멕시코 감자, 얌빈 히카마 씨앗으로 튼튼한 모종을 키워보세요. 싱그러운 수확의 기쁨을 안겨줄 씨앗 50g, 약 300립을 지금 만나보세요. 싱그러운 텃밭을 꿈꾸신다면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신선한 샐러드를 위한 완벽한 선택, 아리아케 니혼드레싱 1L. 풍부한 맛과 향으로 샐러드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베노프 프로틴 소프트바 10종 세트. 건강한 단백질을 간편하게 13% 할인으로 26,780원에 만나보세요. 다양한 맛으로 즐거움과 영양을 채우세요. 1위입니다. 알뜰하게 맛있는 선택. 움트리 알후추 400g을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요리의 풍미를 더해줄 알후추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길 기회.